아, 초가스 강하다. 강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이렇게 나를 살려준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궁을 내주고 킬을 딸 수밖에 없어. 어디가? 헤카림!
학살 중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게 팀플인가? 이것이 팀게임? 기가 막힌데? 우리 팀 각자의 역할 아주 충실해. top은 라인전 개발렸지만 이타적인 플레이로 팀에 아주 조금의 승전보를 가져오는 요릭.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걸 오네 이 친구. 야무져 야무져.
소멸됩니다.
아, 근데 나 라인전 왜 이렇게 못하냐? 그냥 라인전 패급 중에 패급, 상패급인데?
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학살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포탑을 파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설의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니, 요릭 구독자? 아, 이 아니, 요릭을 아니까 잘 패네. 여러분, 초가스 하세요. 요릭을 아는 사람이 초가스를 하니까 야무지게 처맞기만 했어. 제대로 병 느끼고 갑니다. 와, 큰일 났다. 어? 힐을 왜 써? 들어와 보든가. 난 착취야, 새끼야. 어우, 착취 깔끔하구만.
적이 미쳤
야, 점멸 써야 될걸? 그렇지.
가엔나 키리비. 집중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되냐? 이지야? 안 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매판 이렇게 버려야 되는 트리, 버려야 되는 판들이 너무 많네. 이거 뭐 서렌 안 칠 수도 없고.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이고.
패배.
무슨 전멸이지? 당황스럽네.
방패가 곧 소멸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엑시옴.
학살 중입니다. 전장의 화신.
엑시옴 딜이 진짜 살짝 좀 애매하긴 해. 너무 센 것도 아니고 너무 약한 것도 아니고 딱 중간급이라서 뭔가 이거를 들면은 괜히 손해 같고 안 들자니 좀 뭔가 좀 서럽기도 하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이게 나?
제압.
잡지 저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말자 도트딜 겁나 아프네. 언제까지 때려? 구인수 들어서 그런지 오브젝트 엄청 겁나 빠른데?
저승이 어떤 곳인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구인수야 임마. 엑시옴 엑시옴에다가 구인수 딱 추가딜 터지면은 사망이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형은 솔바론 바로 날 거야. 구인수야. 와, 피 깎이는 속도 보여요? 구인수라? <clears throat> 그거 깨라 해. 나는 이거 깰라니까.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구인수라서 너는 금방 잡지. 엑시옴 있었으면은 큐 세 방이면 잡았을 텐데. 탈리아 막, 막 다쳤다고 안 하네? 또 이렇게 집니까? 또 이렇게 집니까? 에? 와, warding이었어? 와우. 어차피 탈리아가 안 해서 졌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리야 치자. 나이스. 아유, 저런 애들은 무-, 깔끔하게 무시하고 캐리하러 간다. 형은. 빨리 때려 제리야. 유난히 올해 트롤이 진짜 많이 보이긴 한다. 사람들이 이제 인구가 많이 빠져나가서 그런지 트롤이 더 자주 보이고 그러네. 트롤들만 남아서 그런 거. 정상적인 애들은 적고 트롤들만 남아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야, 나 구인수의 엑시옴인데? 딜이 어마어마해. 네가 견딜 수 있는 수준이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투육해봐 한번.
했습니다. 적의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구인수요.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못 따냐 이거? 그니까 누가 한국말 모르냐? 누가 쳤냐고 막타를.
아! 잠깐만! 살려줄 수 있나요? 아! 그걸 굳이 돌려 말하는 이유가 뭐임? 그냥 아 제리 막타 외침 하면 되는 거 아님? 참 힘들게 살아, 힘들게 살아. 뭐든 하나 안 올까? 뭐든 하나 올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거 안 되냐? 말자. 나이스 제리. 나이스. 아, 아쉽고.
적이 전장의 지배.
와, 근데 카서스 딜이 겁나 무시무시하네. 장로 싸움을 무조건 해야 되는데 장로 싸움을 하기 전에 내가 텔포가 있으니까 top에 가서 시위하다가 텔포로 합류해야겠는데? 빨리 장로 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와, 이거 어떻게 이기지? 장로까지 먹었네? 난 막타 하나로 이런 트롤을 보는 건 진짜, 오, 진짜 처음, 아니 처음은 아니지만 엄청 오랜만이다. 게임이 어차피 좀 기운 상태였는데 막타로 던지는 건 좀 쉽지 않은 일이긴 해. 저건 진짜 좀 거의 없는 일이에요.
군이 당했습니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어, 잠깐만. 얘 장로잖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 안 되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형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와, 게임 졌어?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와, 안 되는구나. 야, 진짜 이런 트롤 오랜만에 당해본다. 와, 놀라운데? 팔십 렙 생베라서 그냥 막 던지면서 하는구나. 놀랍다. 이게 LOL의 인구가 얼마 없어서 그래요. 얼마 없으니까 이제 정상적인 유저들은 이런 거에 환멸을 느껴서 나 탈출 그냥 아예 LOL을 접고, 이제 트롤들은 꿋꿋이 계속 LOL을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점점 더 이런, 이런 격차가, 트롤 격차가 엄청 점점 더 심해질 거라 생각해요. 점점 점점 점점.